고혈압은 심장에 더 많은 부담을 주어 심근비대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노령의 고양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갑상선 문제도 심근비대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심근비대증의 증상. 심근비대증을 가진 고양이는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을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질병이 진행됨에 따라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심장의 효율성이 떨어지면서 호흡이 가빠지거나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심장 질환으로 인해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나빠지면서 식욕이 줄고 체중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. 평소보다 활동적이지 않고 놀거나 움직이는 것을 꺼리게 됩니다. 심한 경우 심장 기능 저하로 인해 기절하거나 쇠약해질 수 있습니다. 고양이 심근비대증은 단순한 질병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는 고양이 집사로서 우리의 사랑과 관심, 책임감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